자, 안녕하세요.
음.
창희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 섬에 도착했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서바이벌로 바꾸고 게임을 플레이해야겠습니다. 그럼 그냥 해보시죠.
음.
갑, 갑시다.
어, 절로 말 보다가
오늘은
이런 진짜 오래 걸렸더라.
멍멍이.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나 죽어요. 살려주세요. 아, 댕댕이 살아있나? 아, 댕댕이, 댕댕아, 댕댕아. 아, 설마 댕댕이 죽은 거 아니겠지?
어, 또, 또, 또 색깔 바뀌었네? 아까는 이렇게 하시면 그거 여기만 비 오는데, 비 오네? 어디 갔어? 아, 진짜 진짜 많네. 아니, 내일, 내일 거기는 갈까? 창이가 그거 뭐고, 그거, 뒷라인 놀이터 있잖아.
댕댕이, 댕댕이, 댕댕이.
그거 갈래? 가자, 먹지 뭐. 어차피 목요일에 가니까.
설마 댕댕이 죽은 거 아니겠지?
창이야, 오늘 캠핑 안 가기로 했다.
안 가기로 했다고요? 아, 캠핑 안 가기로 했다고요? 네.
비 와가, 비 와가.
어, 비 온다고요?
말해도 돼?
어, 댕댕이가 안 보이는데 댕댕이가 어디 있을까요? 잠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댕댕이가 살아있는지.
아니, 괜찮아,
아! 댕댕이, 아, 아이 진짜 댕댕이 죽었네. 야, 그렇다면 일단 낮으로 바꾸겠습니다.
아하. 여기다
그냥 날씨를 맑게, 날씨는 아니, 날씨는 원래 맑은데. 시간!
그래, 뭐,
와이.
해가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제 가, 이제 다시 서바이벌 모드 시작하겠습니다. 설정, 서바이벌. 자, 그럼 가보시죠. 실수로 댕댕이가 희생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석탄을 캤겠습니다. 석탄 캐기. 아, 이거 잘 안 캐시네. 이렇게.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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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곡괭이 꺼내야겠다. 돌곡괭이.
우리가 공짜로 했는데 아마 내가 만 원인가 뭐 내야 될 거야. 우리 가족은 폰이야.
아, 석탄 다 캤으니까 흙 쌓아가지고 와야지. 흑흑흑. 가봅시다. 아, 불쌍한 댕댕이는 스켈레톤과 일 대일로 싸우다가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저도 사망했죠. 저도 죽었습니다. 나 해볼까? 크리에이티브 모드의 도움을 받긴 했지만 정말 너무 짜증났습니다. 나중에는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사용하지 않아도 이런 곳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죠. 오, 라마입니다. 라마. 라마 알겠어. 근데 아직은 라마를 길들일 수 없습니다. 내립시다. 라마는 죽어도 아이템이 안 나오니까, 안 나오는지는 뭐 자세한 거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소를 잡겠습니다. 소. 너를 죽여주겠다. 이걸로. 바로 이 돌검. 이걸로 너를 잡아주겠다.
아까 저녁에 조만한 저고리 고기 구워 먹어요.
죽어라 소! 소고기!
저거를 고기 구워 먹어.
자! 소고기 얻었어. 계속 소고기 얻었고요. 근데 여기 지역이 산이라 가지고 너무 짜증나네요. 그냥 이쪽에 내 두 번째 집을 만들겠습니다. 바로 이 내 두 번째 집은 나무로 만들 겁니다. 나무를 써가지고 집을 만듭니다. 이, 잠깐만요. 그 전에 제 집이 만들어지는 걸 보고 싶다면 빨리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 누르면 보여줍니다. 아, 안 눌러도 보여줄게요. 자, 그렇다면 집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자, 이것을 보세요. 문입니다. 어쩌다가 문을 세 개나 만들었는데 아무튼 뭐 많을수록 좋으니까 여기다가 집을 만들겠습니다. 집은 난 어떤 집을 만드는 게 좋을까요? 어, 저기 흑양이 등장했고 엔더맨이 있잖아 저거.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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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좀비들아. 야, 이것만 처먹어, 이것만 처먹어. 아이 진짜 좀비들이 나를 죽여요. 좀비가 나 죽여요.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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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좀 좀비. 야, 이 망, 야, 이 좀 좀 좀 좀 좀비들아. 아, 네. 어, 엔더맨이 있던데 엔더맨 좀 장비를 좀 더, 더 많은 장비를 얻어줬을 때 싸워보겠습니다. 이건 좀비가 더 있는데요. 아, 저 스켈레톤. 빨리 먹어야겠습니다. 아, 고기는 좀 나중에 먹어주고 지금 피가 없는데. 으악! 도망쳐요, 도망쳐요, 도망쳐요. 먹었습니다. 빨리. 이거 빨리 제작대를 설치하고 먹을 만들어야 됩니다. 빨리 제작대로 침대를 만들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일단. 근데 아직 저, 근데 아직 밤이 아니라서 침대에서 잘 수가 없는데.
빨리 양을 하나 더 잡게, 더 잡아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누르면 제가 양을 잡는 모습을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갑시, 갑시다. 죽었습니다. 죽었어요. 리스폰. 하니까 이상한 데서 리스폰 되는데 거기 어디지? 망했습니다.
어, 어디 나오는 건데.
안녕히 가세요. 도착했습니다. 자, 빨리 아이템을 다 먹어줍시다. 앞으로는 이 집을 저희의 두 번째 집으로 쓰려고 합니다. 음, 돼지는 여기다 다시 밀어 넣어주고. 아무튼 여기 상인, 여기 그 도루묵씨 닮은 상인이랑 뭐 그런 게 있는데, 아무튼 이 집을 개조해가지고 저희, 저희의 새로운 아지트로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렇다면 가보시죠. 아니, 양 한 마리만 잡고 갈게요. 아, 양색, 아니, <laughs> 양 색깔이, 그러니까 양 색깔이, 제가 욕을 안 하려고 한 게 아니고, 보통 하얀색인데, 하얀색이 안 보이네요. 저는 아까 흑양도 잡았는데, 아무튼, 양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아무튼 양털은 나오지 않습니다.
시청이 너무 많아.
저기, 여기 양, 이쪽에 양털 있나요? 양털, 양 있어요?
동생 위주로 그쪽으로 많이 왔더라고.
양 음, 있나요?
정민석이 만들어줬지.
자, 보세요. 저희는 지금 여기에 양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양이 발, 양을 발견했습니다. 방금 양이 스폰됐네요. 자, 이제 양을 죽입시다. 죽어라, 양! 죽어라, 양! 죽어라, 양! 죽어라, 양!
돈 없잖아, 남주에 대해서.
남주에
드디어 양털이 생겼군요. 자, 그렇다면 그 방금 그 creeper 구덩이로 갑시다.
남의 얘는
자, 이 creeper, creeper 구덩이라는 이름을 가진 구덩이는 이제 저, 저희 집이 될 것입니다. 서바이벌 바꿔주고.
걔네가 같이 동기가 같이 있나?
있긴 있었는데 그 남주에서 먼저 돌아가고 못 왔어서 뒤에만 있어갖고 정민석이랑 같이 무대 무대 서고 하자.
응. 그 사람 애들 그 렌즈에서 그 와이드 안 돼? 애들도 다 그랬는데. 그거 거쳐가지고 되는 건가?
그리고 이 모자.
에디션 거쳐가?
응,
그 다음에 이제 뭘 하죠?
이걸 이게 흑백이 나왔어요.
나 흑, 흑안 세트를 가져올게요.
음,
아까 엄청 많이 나왔어. 근데 별로 안 보다가 그냥. 난 또 키가 백팔십, 좀 넘는데 백구십이거든.
음,
그래서 제 키가 괜찮다면 그런 자리가 그 사람 누구야? 애 아빠가
음.
근데 이제 그 드라마 자기 보고
드라마 작가 아빠가 되는
어, 횃불 있네요. 횃불 설치해주고요.
아니 칠 미터 수순 하나는 그 사람 손 잡고 튀어만큼 엄청 화제성이 있을 수 있었는데 막판에 그런 데가 그냥 훅 사그라졌잖아.
음, 막판에? 응, 그치.
다시는 그 이 드라마처럼.
이상하게 됐다, 그거.
응, 사람들이 몇 번이나 돌려보고 싶은 게 있잖아. 근데 그건 되게 잘 안 보고.
손잡고 튀어도 그거랑 비슷해? 옛날 이야기야?
어, 막 그런 고등학교 시절 나오고 나오고 막판에 막 그런 게 나와.
음, 음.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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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좀비. 아 미친 좀비 미친 좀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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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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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 미친 좀비 미친 좀비야. 야 이 미친 좀비야. 꺼지라고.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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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그게 라라랜드가 떴어. 자기가 처음에 라라랜드가 그 작가, 작가가 이미 얘기했, 했거든.
제발 좀 죽어라. 이 미친 좀비 미친 좀비 미친 좀비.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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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나,
야 죽어 죽어 죽어라고. 아 죽었다.
어, 그,
작가가 코믹했거든. 처음에 드라마 제작 발표하고 이럴 때 먼저 얘기했어. 라라랜드와 같고 라라랜드가 둘, 둘이 안 되거든.
아니, 근데 그래도 뭔가, 그래서 개연성이 너무 동떨어져가지고 그래 이야기하던데?
그 사람 내 기대는 진짜 하긴 실망했어.
응.
오히려.
아빠는 누군지도 모른다, 이거?
아빠?
응, 응.
애 아빠? 그치, 애 아빠 나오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애 아빠가 누군지 그에 되게 관심 없게 해주니까 누군지 밝혀지지 않고, 그게 책이 또 독자를 괜히 만든다, 이거. 다 답을 버리는 거야. 작가는.
응.
그 진짜,
앞에 진짜 재밌었는데.
김태리도 그 유명한 애를 데리고 와가지고,
음, 김태리를 진짜 완전, 어?
일단 빨리 좀, 좀비나 스켈레톤이 공격해도 어떻게 할 수 있게 칼을 가져오고요.
정말 모코로 여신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드라마였는데, 음.
칼을 들고 오고요.
음, 진짜 너무,
그거 잘 됐으면 그, 정말 남주역도 엄청 잘 떴을 텐데.
음, 김태리가, 김태리가
없잖아. 응. 김태리가 손잡고 튀어 주인공 같은 거 더 열심히 그래서 두 명이 두 명이 뭐 매일
잘 먹었어요. 자기 라면 있는데 먹을래?
라면이요?
응. 먹을래?
네, 일단 잠깐만요.
어, 너 캠핑하는 것처럼 다 찢어 삼겹살 먹고 먹을래?
아니 조금네. 그냥 뭐야?
난
그래, 그래, 충분히 먹어라.
아, 아.
좀 이만큼 진짜
일단 집을 일단 완성하긴 한 것 같은데 일단 잠깐만. 일단 그렇다면 이- 이제 이 집 인테리어를 해야죠.
그래?
하, 하러 가겠습니다.